안녕하십니까. 언론정보학과 3학년 김유정입니다. 저는 현 시점 유튜브 생태계에서 벌어지는 일들과 대부분의 유명 유튜버들이 사과 영상을 올리는 현 사태에 대해서 비평해보고자 합니다. 2020년은 유튜브가 세계 최대 동영상 플랫폼으로서의 입지를 견고히 다진 해입니다. 그러나 유튜브에서 맹활약하는 유튜버들을 둘러싼 각종 논란이 끊이질 않고 저급한 콘텐츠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유튜브 생태계의 건강성에 대한 의심의 목소리가 높아진 해이기도 합니다. 올해 유튜브 업계에서 가장 큰 파장을 일으킨 사건은 단연 뒷광고 논란입니다. 뒷광고란 광고 및 홍보 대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받지 않은 것처럼 꾸미는 행위를 뜻합니다. 뒷광고 논란은 지난 8월 유튜버 참피디가 라이브 방송에서 사실상 거의 모든 한국의 유튜버들이 뒷광고 혐의를 피해갈 수 없으며 그동안 시청자와 구독자들이 모두 속아왔다. 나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나까지 의심받는 것이 매우 화가 난다며 폭로하며 시작되었습니다. 200에서 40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보겸, 문복희, 햄찌, 양팡 등 대형 유튜버들이 뒷광고를 시인하고 고개를 숙이며 사과하거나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당시에는 뒷광고에 대한 법적 가이드라인이 명확하게 존재하진 않았기에 법적 잘못보다 시청자들을 기만한 유튜버들의 도덕성이 큰 화두에 올랐습니다. 흔히 내 돈 주고 내가 산 제품이라는 은어인 내돈내산을 철석같이 믿었던 수백만의 구독자들이 실망한 채 구독을 취소하고 돌아섰습니다. 두 번째로 조작된 영상으로 큰 조회수를 얻었다가 거짓임이 들통나 비난을 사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지난 7월 유튜버 송대익은 배달시킨 프랜차이즈 피자와 치킨의 일부를 배달원이 무단 취식한 것 같다는 내용이 담긴 배달원 먹튀 영상을 게재했다가 큰 논란이 일자 연출된 영상이었다며 사과했습니다. 그의 비양심적인 행동은 한 달 만에 구독자 35만 명을 잃고 그의 사회적 이미지를 바닥으로 추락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비도덕적인 사례도 있었는데요. 유튜버 아임뚜렛은 뚜렛 증후군인 틱장애를 앓고 있다고 고백하며 자신의 일상을 가감없이 공개했습니다. 그는 한 달 만에 40만 명의 구독자를 모을 만큼 큰 응원을 받았고 틱장애인들의 이미지를 개선시키는 데 일조를 하였다며 많은 장애인들로부터 찬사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옛 동창들의 증언으로 그가 틱장애를 앓고 있다는 것이 조작되었다는 것이 밝혀져 사회적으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세 번째로 올해 유튜브 업계와 관련한 각종 사건 사고 뒤에는 그 사건들을 등에 업고 높은 조회수를 벌어들이기 위한 무차별 폭로와 자극적인 컨텐츠 제작을 마다하지 않는 사이버 렉카들의 엄청난 활약도 있었습니다. 사이버 렉카는 마치 교통사고가 나면 잽싸게 달려오는 견인차처럼 사건이 터지면 곧바로 사실 확인이 되지 않는 자극적이고 수준이 낮은 내용을 짜집기해 영상으로 올리는 일부 유튜버들을 일컫는 단어입니다. 지난 2일 개그우먼 고 박지선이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사건과 관련해 충격, 사망 원인 등 자극적인 제목과 썸네일을 단 영상 수백 개가 업로드되었습니다. 심지어 고인이 생전 피부 질환으로 인해 얼굴에 화장을 전혀 할 수 없었다는 점을 이용해 화장 못하는 박지선 등 오해의 소지와 고인을 배려하지 않는 제목을 달아 공분을 산 채널도 있었습니다. 영유아기 때부터 스마트폰을 통해 여러 컨텐츠를 접하며 자란 요즘 아이들의 희망직업 1위는 단연 유튜버입니다. 시간이 흐르며 앞으로 더 많은 개인 콘텐츠 생산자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제작자들은 자신의 콘텐츠가 인터넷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된다는 책임의식을 가져야 하고 올바른 윤리의식을 지녀야 합니다. 그리고 점차 영향력이 생기게 된다면 법률에 대한 명확한 인지를 하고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컨텐츠 제작자 개인적인 차원에서 주의하는 것에서 나아가 이들의 윤리와 책임감에 대한 전반적인 가이드와 규제가 필요합니다. 독일을 비롯한 해외에서는 사용자가 허위 정보 논란을 일으키고 후속 조치를 하지 않으면 플랫폼 사업자에게도 벌금을 부과하는 제도를 시행 중입니다. 우리나라 역시 유튜버의 파급력이 점점 커지는 만큼 개개인의 도덕성에 맡기기보다는 적절한 규제를 통해 검증력을 높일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러한 규제가 컨텐츠 제작자의 자유가 침해받을 수 있다고 우려하는 입장도 있지만 저는 최소한의 가이드에 대한 제정과 자정활동이 유튜브 업계에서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눈으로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누구 하나 가르쳐주지 않는 현실에서 쏟아지는 영상물에 이용자들 스스로 공정하고 냉철한 시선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따라서 정부 차원에서는 정보를 비판적으로 이해하고 해석하는 미디어 literacy 교육을 통해 디지털 미디어 시대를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청소년들이 미디어 literacy 교육에 앞장서야 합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생태계에서 윤리의식의 부재로 인해 나타나는 사건 사고와 이를 해결하고 예방하기 위한 저의 의견에 대해서 얘기해보았습니다. 긍정적이고 도덕적인 컨텐츠가 가득한 건강한 유튜브 생태계가 만들어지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